우리 학교에는 모두가 좋아하는 여신 선배가 있다.
아유, 벌써 이천이십오 년도 다 갔네. 어. 결혼은 덕배 선배랑 해야 되는데, 헤이, 정말. 기분도 울적한데 책이나 읽어야겠다. 에이. 아, 온 세상 여자들이 다 덕배 선배처럼 보이네. 어? 진짜 덕배 선배처럼 보이네. 선배! 아니, 선배 여기서 뭐 하고 있어요?
너야말로 여기서 뭐하냐?
아니, 나는 여기 책 읽으러 왔죠. 어, 선배 책도 읽어요? 와, 선배가 글자도 볼 수 있는 사람인 줄 몰랐어요.
근데 너 이름이 뭐야? 내가 널 뭐라 불러야 되지?
자기, 여보, 달링, 베이비.
아이씨.
저는 선배 채널을 보는 수많은 사람을 대표하는 사람이니까 매 영상마다 이름을 바꾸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뭐라 부르면 돼? 보관이?
보관이 말고 보검이라고 불러주세요. 아, 왜? 박씨라고 안 했다. 곽보검으로 할게요.
<laughs> 곽보검.
어.
독서는 하니?
저 독서왕이에요.
가장 최근에 읽은 책이 뭐야?
가시고기, 강아지똥.
너 몇 살이야?
선배 이거 필독도서예요. 무조건 읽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그냥 너 몇 살이냐고.
스물한 살이요. 내년에 스물둘.
헉! 그럼 너 며칠 있다 이제 스물둘인 거야?
아, 다 살았다. 어떡해. 선배는 이제 삼자다는 거예요. 어떻게 돼요?
아니야. 미쳤어? 내가 삼십 대 같아? 근데 사람들이 나보고 진짜 동안이래. 고등학생 같다는 사람도 있어.
그런 사람들을 조심하세요, 선배. 그렇게 다가와서 돈 뜯어가고.
야, 근데 뜯길 돈이 없어서 괜찮아. 근데 왜 맨날 내가 밥 사고 있냐? 가장 감명 깊게 이- 이- 읽었던 책이 뭐야? 하나, 둘, 셋!
가시고기, 강아지 똥.
당신은 책을 읽지 않은 겁니다.
어, 읽었다니까요.
너 이거 밈 모르지?
뭔데요, 그게?
진짜 너무 세대 차이 난다, 너. 이거 그거잖아. 공부 막 가르쳐주는 스타 강사님들 나와서. 하, 진짜 이 밈도 모르고.
선배는 책도 안 보고 맨날 그런 것만 보니까 뭐 밈밈거리고, 어, 맨날 쇼츠에 절어져 있고, 맨날 조회수에 집착하고, 어?
어, <laughs> 씨. 내년부터는 책을 좀 많이 읽으려고. 지금 여기 보여?
야, 선배랑 보내지 못했던 크리스마스를 여기서 같이 보내는 느낌이네요. 왜 크리스마스 때 내 연락 쌩 깠어요?
너 크리스마스 때 너 내가 다 알아.
내 뭐 했는데요, 크리스마스?
너 연애했잖아. 너 데이트했잖아.
누구랑?
경민이랑. 너 경민이랑 뭐 했어?
선배, 내가 해식이랑 유니클로 가서 똑같은 옷을 샀어요.
솔직히 말해.
크리스마스 날 경민 선배랑 <laughs> 들어갔던 건 제가 아니라 해식이에요.
너랑 해식이 아니야?
그런 취향 좋아해.
하여튼 이제 며칠 지나면 이천이십육 년이 밝아오니까 내년부터는 책도 좀 많이 읽고 건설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여기 온 거지.
근데 오늘 평소보다 좀 짜증도 덜하고 화도 덜하고 뭐 책을 읽어서 그런가? 기분이 태도가 되지 말자.
기분이 태도가 되면 안 된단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 유형 중에 하나가 자기 기분 나쁘다고 주변 사람들한테 티내는 거, 괴롭히는 거, 너처럼.
그런 거 다 참고 살면은 스트레스 때문에 못 살아요.
그거를 다른 사람한테 풀면 안 되지. 너 혼자 풀으세요.
저 혼자 풀라고요?
<laughs> 네. 네.
오, 왜 웃어요? <laughs>
너 학교에서 소문이 안 좋아.
왜요?
너 학교 후배들 진짜 쥐잡듯이 잡고 기분 안 좋다고 애들한테 욕하고 쌍욕하고 나한테도 카메라 꺼지면 욕하고 그러잖아.
마지막 말 빼고 다 거짓말이었어요. 이거 좋은 말인 것 같아요. 너무 자기 기분대로 하는 사람들 많아요.
주변에 있어?
오, 바로 태도. <laughs> 누군가가 이렇게 했던 걸 당한 적이 있어요?
말해 뭐해. 지금 내 앞에도 있고.
좋아한다는 걸 좋아한다고 표현했던 게 그게 왜? 그거는 기분을 태도로 해야지. 안 그래요? 오, 예쁘다.
Do you mean convenience store?
Yeah, convenience store.
I think
It's not in the mall?
I because it's too big here.
Yeah, yeah, okay, yeah.
So I think you should go to I think it's over this way.
Thank you.
봤지?
여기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데 굳이 선배한테 물어본 이유가 뭐겠어요? 그저 집적거리려고. 여기 조금만 둘러봐도 다 편의점인데 그 편의점을 못 찾아서.
내가 예뻐서 그래. 미안해.
저도 오늘 여기 책을 읽으러 왔으니까 오늘은 우리 데이트하는데 집중하지 말고 서로 독서를 하는 시간을 좀 가집시다.
너 이거 읽어. 너 그거 알아? 그 마법 천자문 만화책 옛날에 그 유행했던 거? 손오공 나오고?
날아라 슈퍼보드, 드래곤볼,
아니, 유행했던 거 우리 세대 때. 아, 말을 말자.
럭키짱, 슬램덩크. 우리 책을 좀 보는 시간을 가지고 퀴즈 대결을 하는 거 어때요? 문제 다섯 개 해가지고.
그 전에 내가 한 가지 얘기를 할게. 난 지금까지 책을 많이 읽지 않았어. 내년부터 열심히 읽겠다는 거고.
새해 목표라고 해서 내년에 시작하는 법 없어요. 지금 시작해야죠, 바로.
맞아?
그렇게 미루는 사람이었어요?
어.
미루지 마세요. 독서고 우리의 사랑도. 자, 그러면 선배, 내가 선배 책 읽을 시간을 좀 줄게요. 방해 안 하고. 정확하게 내가 삼십 분 뒤에 독서 퀴즈쇼 한번 낼게요. 그러니까 맞추면 선배한테 내가 선물 줄게요. 진짜 선물. 뭐 이상한 거 아님.
비싼 거야?
선배는 항상 반포에 있는 아파트, <laughs> 뭐 슈퍼카 이런 거 원하지만은 진짜 선배가 좋아할 만한 선물을 가져왔어요. 자, 정확하게 삼십 분 줍니다. 자, 나중에 분야는 여러 가지예요.
그 무슨 책 봐야 되는데? 아, 분야를 정해줘야지.
어, 그런 게 있어요. 각각다식 해야죠, 독서라는 것은.
자신이 없다. 솔직히 얘기할게.
그러면 선배한테 맞춘 난이도로 갈게요.
그래.
책 잘 골라서 읽고
일단 빨리 책 읽으러 간다. 아, 사람이 너무 많다. 아. 너 혹시 저거 손 다?
또 드라마 같은 거 하나 또 찍어줘야 되네.
내가 너보다 키 크지 않아, 근데?
무슨 소리예요, 선배. 제가 한 백칠십육 되고 선배가 백사십팔밖에 안 되면서. <laughs> 난가? 외형적으로 어떤 타입이 좋은지 한번 뽑아봅시다. 자, 박서준 스타일, 비티에스 스타일, 마이클 스타일. 자, 그리고 자, 골라보세요. 와, 진짜 선배는 남자 볼 때 마음을 보네요.
사람이 너무 많다. 나는 완전 내향인인가 봐.
이천이십오 년 들은 말 중에 제일 어처구니 없는 말이네요.
<laughs> 엠비티아이 변할 것 같아. I로.
사람 잘 안 변해요. 내 마음도 안 변하고.
그치? 아씨.
복수를 합시다. 선배 왜 이렇게 무섭게 살아요, 삶을?
내가 복수해야 될 사람이 몇 명 있어.
한 명은 알겠다. 상호. 이거는 선배가 쓴 책이에요?
내가 말하고 있잖아.
오, 선배, 이거는 우리 학부에서 경민 선배 올 때 사람들이 하는 말이에요.
아, yeah, train. I think you should go that way. Yeah, you can see the train image. Maybe this way.
아, 진짜 자꾸 선배한테 길 물어보네, 외국 사람들. 외교적 문제 한번 일으켜 볼까요?
외국인들도 이제 보는 눈이 있는 게지.
요즘 아저씨 같은 사람들만 오긴 하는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작가 책이에요. 작가 누군지 알아요?
알지? 베르나르 베르베르.
확실해요.
어.
베렌나루 아니고
너 이 사람이 쓴 책 말해봐.
개미, 잠자리, 바퀴벌레.
말고 유명한 거 있잖아.
유명한 거?
어.
아프니까 청춘이다. 진짜 선배는 어떻게 이런 책만 쏙쏙 손에 잡지?
내가 또 J거든. 나 완전 계획적이야.
와,
J. 내가 너를 위한 책을 하나 추천해줄게.
뭔데요? 결혼 상대 찾기? 찾았다.
너 자꾸 이러면 경민이한테 내가 좀 그래.
나는 봤다고요. 크리스마스 때 경민 선배랑 해식이가 어디로 가는지 이런 시간을 보냈다고요.
아주 사적인 시간?
그럼요. 꿈의 궁전이라고 불리는 곳에서.
저기 위층에 있는 책 꺼내려면 누구한테 얘기해야 돼요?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나 눈 모이는 것 같은데? 사진이나 좀 이쁘게 찍어봐. 이것도 들고.
퀴즈 준비하라 했더니 사진만 몇 장 찍으라 그러네.
근데 여기가 보이는 거야, 혹시? 잠깐만, 줘봐. 너 막 찍고 있지?
아니요. 진짜 마지막 거 진짜, 진짜 잘 찍었다.
장난하세요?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와, 진짜 제일 잘 나왔다.
좋은데 설- 살짝만 더 이렇게 밑에가 보이게? 됐어.
뭐 어디까지 올려야 돼요, 이거? 맞죠? 이 느낌 원한 거 맞죠? 아, 형님 시작했어요. 삼십 분 줬는데 책은 안 보고 뭐 책 제목만 훑고 다니고 뭐 사진이나 찍고 다니고 자신 있어요?
해봐.
난 진짜 선물 준비했다고 했어요.
이거 딱 뭔지 알지? 그 우리 졸업사진 딱 그. 너 혹시 <laughs> 혹시 그 아니지? 그 졸업
대학 졸업하면은 도서관에서 찍어요?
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학교 도서관에서 이렇게 찍지 않아?
저는 초등학교 졸업식 때 졸업장 받자마자 엄마 손잡고 돈가스 사준다 그래가지고 수술대에 올라갔는데,
어. 어. <laughs> 쉬, 쉬운 걸로 부탁해.
아, 진짜 쉬운 걸로 낼게요.
아,
사람도 많고 선배 지식도 짧고 가방끈은 기네.
어, 쓸데없이 길어졌다.
와, 학교만 두 군데 맞죠? 칠 년제를 다녔네. 초등학교보다 대학교를 길게 다니는 <laughs> 덕배 선배의 퀴즈 타임입니다. 문제는 다섯 문제 드릴게요. 맞추시면 상품이 있고 못 맞추시면은 망신을 당합니다.
<laughs>
그 정도로 난이도가 낮으니까 짱구를 굴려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첫 번째 문제는요, 좀 쉬운 걸로 낼게요. 프랑스의 대표 작가이자, 오, 바로 어려워요. 왜? 전 세계적으로 정말 인기 있는 베스트셀러를 많이 낸 작가입니다.
네.
타나토노트, 웃음, 신 등의 베스트셀러를 지은 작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너 있는 문제 내는 거지?
어, 저는 정답을 다 알죠. 확실합니다.
넌 이런 거 어떻게 아는데?
저는 아까 선배랑 같이 돌아다닐 때 봤었거든요.
아!
정답은?
베르나르 베르베르.
정답입니다. 와, 진짜 큰 힌트 줬다 내가. 어쨌든 맞춘 선배를 위해서 제가 상품, 자, 손,
아!
짜잔.
대박!
자, 선배가 갖고 싶어 했던 텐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예!
헉, 이거 사러 혹시 그 일본까지 갔다 온 거야?
쿠팡으로 시켰어.
헐, 진짜 고마워. 어.
어떻게 선배는 크리스마스 때 보자 이런 말 뭐 내 연락 다 무시하고 크리스마스 때 이거 갖고 싶다고 그냥 연락 탁 보내고 무슨 색으로 사줄까요 했더니 센스껏 네가 골라봐 이러고.
응. 그 정도도 못해? 아니, 잠깐만. 근데 그러면 한 문제 맞출 때마다 이렇게 선물이 있는 거야?
어, 그럼요.
진짜?
이제 다른 선물이 가겠죠. 반포 자이 아파트 빼고 람보르기니 빼고. 자, 가보겠습니다.
네. 아,
자, 다음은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작가에 대한 퀴즈입니다.
아, 아,
자, 이천이십오 년 굉장한 쾌거가 있었죠. 바로 한강 작가의 노벨문학상 수상이 있었습니다.
어, 네.
왜 이렇게 불안해하지 눈빛이?
나는 한강 작가님을 말을 하려고 했어.
아, 한강 작가님이 정답인 줄 알았다.
정답으로. 아, 그치, 그치.
음, 한강 작가의 베스트셀러 중 하나인 이 작품은요, 우리나라의 민주화 운동이 일었던 이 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대표작입니다.
네.
이 작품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clears throat> 정답.
정답!
너는 내게 자유를 주었다.
그건 뭔데? 언제 읽은 보이러브 소설인데요. 와, 소름 돋네. 자, 객관식이었습니다.
<laughs> 뒤질래?
자, 일 번 너는 내게 자유를 주었다.
응. 어.
이 번 오, 저기 봐, 저기 봐, 경민 선배 온다. 삼 번 덕배 선배가 나에게 온다. 사 번 소년이 온다.
어.
정답은
아, 답 없잖아.
답이 없다고요? 어, 진짜.
아니, 이게, <laughs> 아, 뭐,
아, 자기소개 하지 말고. 자, 다시 일 번 너는 내게 자유를 주었다.
아, 어. 어.
이 번 저기 봐, 으, 으, 어, 경민 선배 온다. 으. 삼 번 덕배 선배가 나에게 온다. 사 번 소년이 온다.
정답.
정답.
사 번.
다 줬다, 다 줬어 내가. 와,
죄송합니다. 제가 책을 많이 읽지 않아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다시 퀴즈 했을 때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 됩니다.
네.
알겠죠?
아, 그쵸. 진짜. 잠깐만. 근데 나름 비슷했다.
음. 뭐 너는 내게 자유를 주었다와 소년이 온다가 어떻게 비슷해요?
내가 자, 자유가 온다라고 하지 않았나?
아니요. 상품 나가겠습니다. 손 내밀어 주세요. 따단 따단 짠!
뭐야?
틴트 색깔 다른 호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너 혹시 이거 색깔별로 다 샀어? <gasps>
입술은 윗입술 아랫입술 두 개니까 따로 바르라고 틴트 두 개 사왔어요.
그치. 이거는 윗입술, 이건 아랫입술용.
그렇죠.
<gasps> 진짜 고마워. 이거 대본에도 없는 거였지만 진짜 고마워. 나 진짜 감동했어. <gasps> 어, 어.
두 문제까지는 순조롭게 맞췄네요.
그치.
자, 이제 어려운 거 갑니다. 이천 년대 초반 청소년 필독 도서로 간택된 이 책은요, 많은 이들의 눈물과 감동을
정답, 가시고기.
몇 번 가시고기일까요? 몇 번인지 맞추셔야죠.
이 번 가시고기.
일 번 물고기, 이 번 불고기, 삼 번 오리고기, 사 번 닭고기, 칠 번 가시고기였습니다.
<laughs> 너 일 번부터 다시 말해봐.
일 번 오리고기, 이 번,
아, 맞잖아. 칠 번 가시고기.
이 번 가시고기.
맞췄지? <laughs>
가시고기 정답 맞췄으니까 따다 다른 호수의 틴트.
이건 어디에 발라?
추성훈 씨 보니까 립밤 막 이렇게 얼굴에 막 바르던데, 어, 어, 그거는 전체적으로 바르는 용도로.
<laughs> 그치? 전체적으로 다 바를 수 있지. <gasps> 어, 진짜, 뭐야.
네 번째 문제입니다.
네.
이 책을 세 번 이상 읽은 사람과는 뭐 논쟁도 토론도 할 필요가 없이 모든 것에 통달해 있는 수준이다 라고 하는 중국의 실제 역사를 바탕으로 창작된 이 역사 소설은요, 어, 아직까지도 감이 안 와요?
아, 이거 객관식이에요?
주관식입니다.
주관식이에요?
네.
정답.
정답!
삼국지.
삼국지였습니다. 네. 아직 문제가 안 끝났어요. 삼국지는 다양한 컨텐츠로 막 나오고 있잖아요. 영화, 드라마, 애니메이션, 게임 등등등. 옛날 방영했던 만화 삼국지 오프닝 첫 소절을 불러주세요.
<laughs> 내가 그거 어떻게 알아? 내가 태어났을 때야? 혹시 너 태어났을 때 아니야?
아, 저도 몰라요. 저도 몰라요. 오케이, 그러면은 노래는 모르니까 가사만 맞춰도 정답이라고 해드릴게요.
어, 나 진짜 몰라.
첫 소절입니다. 첫 소절. 자, 애교 한 번에 힌트 하나씩 드립니다.
아,
뭐예요, 방금?
애교였어.
와, 소름 돋네.
가사 맞춰볼게.
어, 자, 세 번 기회 드릴게요.
나는야 위대한 장군. 여기까지.
자, 첫 번째 기회 틀렸습니다.
<laughs>
아니, 힌트 준다는데 왜 힌트를 안 받아?
오케이. 아, 힌트가 있었어?
아니, 내 같으면 애교 부리고 힌트 받아가겠다.
아까 했잖아.
그게 무슨 애교예요? 애교가 아니라 지비. 그러면 두 번째 실패하면 힌트 하나 드릴게요.
위풍당당.
어?
나아가자, 앞으로.
위풍당당 나아가자 앞으로.
응.
음, 자, 힌트 하나 드릴게요. 케이비에스에서 방영했던 만화 삼국지의 오프닝 노래 가사 첫 소절, 사람 세 명의 이름입니다. 자, 진짜 다 유비?
유비. 아, 아니, 이건 좀 심하잖아. 근데 나 알아.
알면 얘기를 해요. <laughs>
아니, 아는데.
두 명 남았네.
아, 잠깐만. 아, 아, 어.
어, 어, 애교 부린 거예요 지금? 아, 나한테 부려야지. 혼자서 앙 이러면 어떡해요.
아, <laughs> 관우.
관우 정답입니다.
장비. <laughs> 아, 짜증나.
유비, 관우, 장비.
아니. 아, 이거를 그렇게 물어봤으면 됐잖아.
아,
노래라고 하니까 내가 이게 모르지.
그거는 당연히 맞추죠. 그냥 거의 선물 퍼주는 퀴즈. 이게 무슨 의미가 싶- 있나 싶은 퀴즈 나갑니다. 딴. 틴트는 끝났어요. 이제 사오지 말라고 했던 할머니 입술 색깔 빼고는 다 사왔어요.
그걸 이렇게 말, 말하기야?
이천이십육 년 다 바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야, 이거 한 이 년은 쓸 수 있겠어.
아, 진짜 그 정도로. 마지막 문제 하나 남았어요.
네.
자, 이번 상품은 바로 제가 상품입니다.
무엇입니까?
저를 가질 수 있는 기회.
정답.
진짜 어려운 문제예요. 선배, 저는 아무한테나 저 안 줘요. 선배 단단히 착각하고 있는데 선배가 나를 쉽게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마세요.
일단 문제 한- 먼저 들어볼게요.
가장 최고 난이도의 문제를 맞추면은 저는 진짜 계속 선배 거예요. 저를 가질 수 있는 마지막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가장 위대한 위인을 고르시오. 일 번 이순신, 이 번 도요토미 히데요시. 자, 맞추면은 저를 가질 수 있습니다.
아니, 아니, 이게 무슨 문제야?
역사 문제요. 일 번 이순신, 두 개밖에 없어요.
아니, 보기, 보기 더 줘야지. 어떻게 보기가 두 개밖에 없어.
일 번 이순신, 이 번 도요토미 히데요시. 자, 맞추면 저를 가질 수 있는 가장 어려운 난이도의 문제였어요. 자, 정답은 이순신, <laughs> 도요토미 히데요시.
아니, 잠깐, 근데 이거 좀, 너 진짜 악질이다.
왜요, 왜? 왜 악질이에요? 왜 못 골라요? 아, 생각이 좀 다른가? 정답 맞추면은 나라는 상품을 타가는 거고, 틀리면은
알겠어요. 정답은 맞추되 상품은 다른 분들께 기부를 하는 식으로.
아, 안 됩니다. 틴트는 나눔 하셔도 돼요. 이거 뭐 어떻게 나누고 어떻게 기부할 거예요? 뭐 사지를 자를 거예요? 아니면 뭐 부위별로 뭐 항정살, 가브리살 이렇게.
정답 일 번 이순신 장군님.
맞습니다. 저를 가지셨어요. 자, 정답. 다섯 문제 다 맞췄어요. 어떻게? 거의 뭐 힌, 힌트 다 주긴 했지만
저도 퀴즈를 하나 낼게요.
갑자기 상품은 뭔데요?
이거 맞추셔야 돼요. 이거 다 반납할게요.
네, 기를 쓰고 맞춘다. <laughs>
이거 지- 진짜 상식이에요. 상식 문제. 정답을 맞출 수 있는 시간은 삼 초 드릴 거고요.
나는 한, 한 문제당 삼십 분씩 준 것 같은데.
아, 왜냐면 너무 상식 문제라.
아, 오케이.
자, 어린 왕자의 작가는 누굴까요? 정답은요? <laughs>
여러분들 댓글로 남겨주시기 <laughs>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댓글로 아, 남겨주시면은, 자, 맞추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덕배 이천이십육 년 브로마이드를
와. <laughs> 깜찍한 셀카를.
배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마 모르는 거 아니지?
하, 그걸 왜 몰라요? 어린 왕자 누가 썼는지 그거 모르면은 그건 진짜 한글 모르는 사람이다. 그건. 아, 힌트 마지막 한 번만.
블루베리?
자, 블루베리 나왔습니다. 자, 블루베리 나왔어요. 힌트.
즐거운 퀴즈쇼 틴트와 함께 어, 저를 가짐으로써 해피엔딩으로 끝이 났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도 벌써 다 지났다.
다 지났지.
그러니까
이십오 년은 참으로 다사다난했던 것 같아. 내가 여러 가지 일을 많이 겪어봤지만 특히나 올해 뭐 기쁜 일도 많았고 되게 뭐 슬픈 일도 많았고, 근데 이게 다 뭐 인생이지 않을까 싶어.
찡하다. 내년에 삼십이 되는 사람은
진짠 줄 알아. 근데 뭐 한 해 잘 마무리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무슨 일이 있었던 간에 추억으로 발판으로 삼아서 내년을 더 기쁘게 맞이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 내가 생각하기엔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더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를 이제. 내 말을 잘 못해.
영어는 잘하더니 한국어를 잘 못하네.
밥 잘 사주는 덕배 선배, 아, 다시 할게요. 밥 잘 사주는 덕배 선배를 항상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시는 이제 구독자분들 덕분에 너무 행복하죠. 많이 많이 시청해주셨으면 좋겠고 많이 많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대본 하나 없는 이 컨텐츠가 이렇게까지 올 줄 몰랐네요.
그냥 진짜 밥 먹다가 보검이랑 밥 먹다가 아, 한번 찍어볼까 하고 찍게 된 컨텐츠인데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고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이천이십육 년에도 같이 함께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